댕댕 방송에 오신 걸 환영합니다. 지금 위에 채팅 보셨다시피 기술머신 노멀만 준다. 그렇습니다. 스페셜 기머 더럽게 안 주는데, 하지만 노멀로 할 수 있는 컨텐츠가 딱 하나 있지. 단 한 번의 기회. 바로 그 잠재 파워라고 할 수 있겠다. 잠재 파워 아직도 모르시는 분들이 계실 수 있습니다. 잠재 파워는 타입이 랜덤인데 기술 머신을 사용해도 한번 잠재 파워의 타입이 정해진다면 다른 스킬, 에어 슬래시, 뭐 다른 스킬, 다른 평타 얻고 다시 기머를 사용해서 잠재 파워를 얻더라도 그 잠재 파워 타입이 나옵니다. 그래서 저는 토게키스 이 친구, 자, 백 퍼센트 풀강 해가지고 했는데 어머, 아무짝에 쓸모없는 풀떼기가 나왔어요. 어, 뭐 마기라스 레이드 할 때나 써야 되나요? 어, 그냥 에어 슬래시 쓰겠습니다. 어, 그리고 그 와중에 메샤가 베스트인데 메샤는 없네요. <laughs> 어, 메샤를 좀 얻어봐야 되는데 기머가 안 나와가지고. 자, 일단 요 친구 잠재파워 아직 확인을 못했습니다. 지금 right now 당장 확인하도록 하겠습니다. 기술머신 노멀 얻었고요. 제발 어떤 타입이 나와야 되나요? 얼음이 가장 좋겠죠. 페어리 상성. 어, 페어리의 상성들 보면 이제 나중에 이제 dragon 타입 전설들 사 세대 지금 나올 애들, 디아루게 펄기아, 그 다음에 기라티나도 지금 아직 폼이 하나 남았기 때문에, 그래서 저는 얼음 타입을 원합니다. 아니면 dragon. 그 다음에 평타는 바위. 어, 평타는 바위. 그냥 so so. 그 밑에 거는 아, 생각도 하기 싫고요. 쓰리, 투, 얼음 안 먹히지 않나? 원. 그렇긴 하죠. 어, 그래서 얼음 아니면 dragon. 비행 찌르려고. 디아루기 펄기아는 찌를 수 있지 않나? 어. 다시 흐름 끊겼어. 디아루기 펄기아 맞네. 기라티나는 고스트네. 음. 쓰리, 투, 원. 제발! 얼음! 얼음땡! 어? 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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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비행?
잠깐, 신호석이 얼마나 있지? 잠시만요. 신호석 두 개 있네. 음. 오늘 컨텐츠 하나 갑자기 생각났는데, 토게키스 여러분 잠재파워 제대로 된 거 한번 얻어봅시다. 음, 파비코 좋다고 소문났죠? 오. 픽시는 진짜 생각 못했을 거야. 아, 근데 진 거 같죠? 오? 야, 이거 몰라! 제발! 빼자! 빼자!
좋았어! 찌로크가 캐리했구만. 아이씨, 한판 나, 하나 나왔네. 으흐. 자, 그거 하나 나왔구만. 찌로크가 강챙이 원샷 원클. 쉴드가 없었어. 음. 그래가지고 이겼네. 음. 아, 전패 털릴 뻔했는데. 음. 자, 잠깐만요. 피브이피 좀 이따 해요, 여러분. 음. 일단은 신호석을 얻었습니다. 피브이피 잠깐만요. 음, 오늘은 너무 추우니까 피브이피 합시다. 하... 다양하게 한번 써볼게요. 강한 게 많으니까. 신호석 여기다 쓰기 너무 아깝다. 솔직히 한 방에 끝냅시다. 잠재파워 얻어보자. 얘를 또 지나야 되네. 아, 이거 에이스거든요. 그나마. 에이치피 공이네. 어서 오시고. 아, 캔디도 없다 이제. 자, 요번에 한 방에 가자. 한 틱 차니까 괜찮아. 백 퍼센트 하나 어차피 강화했으니까 저 뒤에, 저 위에 있는 백 퍼센트 필요 없어. 얼음 주세요. 얼음 잠재 파워 줘, 진짜. 아, 진짜로 이제 줘야지. 네 번째 망하는 건데, 만약에 망하면. 제발! 얼음 잠재 파워! 제발! 자, 과연 잠재 파워일까요? 에어슬래시 노잼입니다. 피씨 모바일로 보시면 분들 <laughs> 추천 즐겨찾기 구독 한 번씩 부탁드립니다. 한 번씩 부탁드리면서 쓰리! 자, 댕현무인데요. 음, 알아서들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음. 쓰리! 한 개는 좀 너무하네요. 쓰리! 그래요, 감사합니다. 쓰리, 투, 원. 이 친구의 잠재 파워, 얼음 타입 나왔을까요? 제발! 하... 진화해. 아니, 기다려. 하나 더 해. 아니, 기다려봐, 여러분.
이거다. 십오, 십삼, 십오. 여러분, 나는 솔직히 십오, 십삼, 십오가 난 것 같아요. 십사, 십오, 십오. 여러분, 어떻게 생각하십니까? 마지막 진화. 음. 이거 나중에 확인해 보겠습니다. 어. 오삼오가 났습니까? 여러분, 사오오가 났습니까? 솔직히 그게 도찐 개찐인데, 그래도 한번 여쭤보고. 어, 아, 그리고. 아, 이거 진짜, 씨, 에어슬래시는 좀 나오지 마. 진짜 노잼이니까. 사오오, 이거? 아하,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사오인가요? 어? 오삼오인가요? 이거 십사, 십오, 십오니까, 사오오. 이겁니까? 믿습니다. 어? 아니? 여기 왜 벌레가 껴있지? 안 돼! 이 토게피 아래 벌레 꼈어. 응. 이 봐봐. 아래 지금 벌레가 껴있어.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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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안 돼. 이거 안 돼! 이거, 이거 안 돼. 이거야. 가자. 벌레가, 벌레 껴있고요. 저거, 저기 안 돼요. 저거 오염됐고, 이거야. 아, 또 에어슬래시 주지 마. 진짜 노잼이야. 아, 오십 대 오십인데 어떻게 맨날 에어슬래시 주냐. 아, 제발! 아, 제발! 아! 아, 벌레가 열로 붙었어. 아, 벌레 낀 게 저 열로 붙었어. 벌레 낀 게 열로 붙었어요. 아, 벌레 낀 게 열로 붙었어. 아이, 벌레 여기 꼈어 또. 아, 씨. 아, 벌레가 열로 왔어. 아, 신호의 돌 하나밖에 안 남았는데. 아, 아, 씨. 설마, 벌레 꼈는, 에이, 또 이게, 아까 벌레 꼈으니까, 오히려 이게 또, 설마 또 벌레가 끼진 않겠지?
누를 듯 말 듯. 아, 이거 나 피파 때 쓰던 건데, 아, 오랜만에 이제 너무 간절해지니까 피파 버릇 나오네. 나이언틱을 속여야 돼. 그때 이제 넥슨을 속여야 된다. 뭐 이랬죠. 자, 즐겨찾기 하면서 즐겨찾기 풀고 즐겨찾기 하면서 질찻을 해. 질찻을 하고 즐겨찾기 하지. 그러면서 누를 듯 말 듯, 누를 듯 말 듯 나이언틱을 속여. 넥슨을 속이듯이 나이언틱도 속여버려. 속여버리면서 쓸 듯 말 듯, 쓸 듯 말 듯, 누를 듯 말 듯 하다가 눌러 말아, 눌러, 누르다가 누른 척 하다가 누를 듯 말 듯 하다가 누르지 마. 여기서 갑자기 얘로 들어가. 얘를 들어가서 이렇게 뾰로로롱 뾰로로롱 하다가 여기서 갑자기 토게피 말도 안 되는 걸 진화시켜버려. 지금 하면 안 떠. 지금 하면 안 떠. 이게 재물입니다. 아, 오랜만에 또 재물 꺼내버리네. 아, 아니 재물인데, 아니 큰 그림을 위한 재물이지. 재물이야. 요 친구 이제 잠재파워 싹 보면서 잠재파워가 안 나왔잖아. 신통력이 나왔지. 그러면 에어슬래시가 안 나온다는 뜻입니다. 그러면서 여기서 잠재 즐겨찾기 딱 했으니까 즐겨찾기 풀면서 다시 즐겨찾기 해주고 다시 한번 조사 한번 딱 딱 딱 해주면서 쓰리, 투, 원 바로 땡겨. 한 방에 가. 결과는 추천 눌러주시고요. 구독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유튜브 구독, 좋아요 한 번씩 부탁드리면서 바로 가! 쓰리, 투, 원 딱! 아, 노잼이잖아. 왜 이렇게 바람이 불어? 알아, 나도 밖에 아, 바람 부는 거 안다고. 밖에 바람이 굉장히 많이 불지. 아, 노잼 만드네 또. 아. 음. 토게키스가 한 부대가 생겼어요. 예? <laughs> 에, 이게 한 부대가 생긴 상황에서 Let's get it.
어제는 제가 기술머신이 없었는데 제가 기술머신 오늘 레이드해서 여덟 장 벌어왔습니다. 노멀이요. 그래서 요 친구는 지금 풀입니다. 예. 풀떼기였고, 그 다음 얘는 바위고요. 어, 잠재파워. 그 다음에 요 친구 해야 돼요. 어, 요 친구 기머 사용해보고, 그 다음에 이 친구 잠재파워 비행 나왔고요. 그 다음에 요 친구 지금 구팔퍼랑 저 에스에스 지금 두 마리를 지금 확인을 해볼 거고, 그 다음 얘는 지금 비, 어, 벌레 타입이 나왔습니다. 자, 오늘 이제 레이드 하시는 분과 얘기를 나눠봤는데 얼음이 그닥 좋지는 않더군요. 얼음이 이제 dragon이고 비행 dragon, 얼음, 얼음이 잠재파워 얼음이 dragon 상성, 비행 상성입니다. 그래서 이 두 배 그걸 노렸었는데 망나뇽과 뭐 이런 애들 생각을 하고 있었는데 앞으로 나올 지금 사 세대 용 타입을 생각을 해봤더니 일단 이 친구 나오지 않습니까? 언제가 나올지 모르겠으나 근데 얘가 물이에요. 네, 펄기아 인기 사보질 것 같은데 뭐 종족권만 봐도. 그 다음에 우리가 좋아하는 드태도 있지만 용의 숨결이 있기에, 예, 용숨 용성군으로 쓰면 되는데 얼음이 아니라 얘는 이제 용으로 저격을 해야죠. 용과 페어리. 예, 여기 보셨다시피. 예. 그래서 얼음이 물에 반감이지 않나요? 어. 그래서 딜이 안 들어갈 걸로 생각이 돼서 용으로. 그 다음에 얘 말고 기라티나 지금 폼 하나 남았잖아요. 어, 그것도 이제 용하고 고스트 타입인데 용으로 또 저격되고, 그리고 또 인기 있는 친구, 어, 디아루가. 디아루가도 이제 강철 dragon이기 때문에 좀 애매해집니다. 어. 근데 얘는 여기 보시면은 격투랑 땅이 있으니까 오늘 또 그란돈 첫날 다시 재탕 이벤트 이루치와 함께 풀렸는데요. 그래서 이제 용 타입, 얼음보단 용으로 한번 노려보겠습니다. 그래서 지금 두 마리 한번 진행해 볼 건데, 일단은 구십팔 퍼센트부터 가야지. 야, 근데 이거 눈이 너무 쌓이네. 어우, 야, 이거 나 눈사람 되고 있어. 이거 뭔데? 아니, 뭐냐고요. 점점 저는 눈사람이 되고 있기 때문에, 어, 얼음 말고요. 어, 말 바꿀게요. dragon 주세요. 이러면 꼭 얼음 주더라. 어, 지금 점점 눈사람이 돼가고 있는 댕댕이인데, 지금 눈, 어우, 지금 핸드폰도 다 젖고 있고요. 쉽지 않은 상황 속에서.
바로 확인해보자. 일단 다 망했으니까, 잠깐, 일단 구십팔. 이건가? 어, 이거야. 이제 줄 때 됐다. 자, 기모 사용. 바로 가. 한 큐야. 이제 줄 때 됐어. 지금 사 수째. 요번에 다섯 번째 도전. 지금 토게키스는 한 부대가 있고요. 쓰리, 투, 원. 자, dragon. 잠재 파워는 타입이 정해지면 땡입니다, 여러분. 기술머신 많아봤자 소용이 없어요. 유일하게. 내가! 내가 방금 말했잖아. 얼음 주지 말라고. 아니, 어떻게 이럴 때만 말이 따라가냐? 아니, 내가 방금 말 바꿨잖아요, 선생님. 선생님, 제가 지금 방금 말을 바꿨잖아요. 얼음 말고 dragon 달라고요. 지금 눈 오니까 왠지 얼음 줄 것 같았는데 이거 말 바꿨잖아요, 선생님. 아, 선생님 진짜 방풀하세요? 듣고 계시죠? 아니, 눈, 눈, 눈 할 때는 안 주고 왠지 지금 느낌이 눈 줄 것 같아가지고 내가 방금 dragon 달라 그러니까 펄기아 저격으로 못 탔어요. 못, 못 쓰잖아요, 이거. 아, 나 진짜. 아, 그래도 그나마 다행이긴 해. 그나마 다행이야. 근데 그러면은 아직 하, 우리에게는 아직 한 발 남았잖아. 어른들 말씀 틀린 말 없어. 말이 씨가 돼. 어, 여기 얼음 좀, 아, 잠깐만. 이거 dragon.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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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직 이 친구 남았다. 나야, 아직 한 발 남았다, 나이언틱. 나이스! 오! 오! 미세먼지가 없으니까 굉장히 날씨가 프레시하네. 어. 어, 날씨 좋네요. 어, 미세먼지 없고 아주 좋아. 어, Yes. 이거 나올 때까지 합니다. 이거 다음 지금 나 신호석 다 썼는데 신호석 나오면 또 합니다. dragon 나올 때까지 합니다, 이거. 우후! 유후! 와! 와, 짜증나. 어. 자, 폴리곤 Z. 오늘 써봤거든요? 어. 자, 잠재파워 이거 확인해. 이거, 이거 풀 잠재파워 내놔.
풀 내놔. 풀떼기 내놔, 이거. 유후! Yes! 우후, 망했어. 오! 오! 오, 짜증나. 오, 짜증나. 오! 오, 짜증나, 씨. 오! 오! 오, 열받아. 오, 이런 잡종 중에 삽잡종이 없어. 어, 이런 잡종 중에 삽잡종이 없어. 오! 유후! 이렇게 떴어야지.